안녕하세요. 퀸즈리즈 전속 모델 배우 신소율입니다. 아무래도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뭐 물도 많이 마시고 잠도 많이 자고 뭐 가끔은 피부과를 다니기도 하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서 매번 예민하게 피부 상태를 마주해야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화장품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저는 자극이 없이 고기능을 해주는 그런 화장품을 선호하고는 합니다. 고기능성 화장품 중에서 끈적임, 자극 없고 흡수력 좋은 제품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딱 부합되는 게 퀸즈리즈 제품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애용하고 있는 퀸즈리즈 전속 모델로 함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NK세포가 손상된 피부세포 회복을 위한 면역세포의 한 종류인데 가격이 비싸서 화장품 원료로 쓰기는 좀 힘들다고 알고 있어요. <laughs> 인체 혈액 유래 NK세포 배양액을 무려 20만 ppm 고함량 담은 안티에이징 앰플과 주름, 기미 개선, 볼륨, 보습 광채를 한 번에 채워줄 NK 리제너레이션 볼륨 크림인데요. 임상으로 검증된 노화 완화 라인이어서 이 두 제품으로 스킨케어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퀸즈리즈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정성과 아름다움을 이제부터 저 신소율이 여러분들께 진심을 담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소율과 퀸즈리즈가 함께하는 여정, 따뜻한 관심으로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